본부에서 디스크를 분석하기 시작했다더군. 곧 해독할 수 있을 거야. 그 디스크에 뭐가 들었는지는 몰라도 고생한 보람이 있길 바라야겠지.
아크투러스 맹스크의 신호를 수신하는 중입니다.
사령관과 레이너 대장 모두 수고했네. 우리의 노력으로 변방세계에 대한 연합의 장악력이 약해진 것은 확실하지만 아직 우리가 여기서 해야 할 일은 끝나지 않았네. 내 부사령관인 캐리건 중위가 자세히 설명해 줄 걸세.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저희 정보원에 따르면 안티가 프라임은 연합에 맞서 반란을 일으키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연합도 그걸 잘 알고 있죠. 그래서 거기에 듀크 장군 휘하 알파 분대의 대규모 파견대를 배치해 두었고요.
사령관, 이 거주지를 해방하고 안티가 주민들에게 우리의 선의를 보여주는 것이 자네 임무일세. 캐리건 중위가 듀크의 부관들을 처리해 줄 걸세. 연합의 나머지 세력은 자네가 처리해야 하네.
준비됐습니다. 아, 좋아. 이거 아주 신나는군. 아, 좋아.
레이너 대장, 지금 막 지역 정찰을 마쳤는데 이 짐승.
아, 뭐요? 아직 당신한테 입도 뻥끗 안 했는데?
그렇지만 생각했잖아요.
아, 그래. 텔레파시 능력자였지. 어서 일이나 처리하자고.
그러죠.
갑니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같은 생각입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것들은 정말 질색인데 은폐 상태일 때도 절 탐지할 수 있거든요. 이것들을 처리해야 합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기꺼이. 나 기다리고 있다고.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같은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알겠습니다.
이쪽 일은 제가 처리했습니다. 사령관님, 안티가 군인들도 우릴 지원할 준비가 된 모양이네요.
맞습니다. 이 연합 깡패들을 참아주는 것도 이제 지긋지긋합니다.
안티가의 혁명 때문에 연합이 공황 상태에 빠진 모양입니다. 각지의 연합기지와 타소니스의 본부 사이를 오가는 메시지가 대량으로 감지되고 있습니다. 메시지는 대부분 암호화되어 있는데, 잠시만, 여기 뭔가 있습니다.
알파분대 기함 노라드 2의 듀크 장군이다. 불시착하는 바람에 저그에게 맹공격을 당하고 있다. 신호 수신자에게 즉각적인 지원을 요청한다. 반복한다. 이것은 1순위 구조 신호다.
저그? 여기? 꼴 좋게 됐군. 놈들도 저기서 싸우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알 때가 됐지.
짐, 자네가 가서 저들을 구하게.
설마 제가 잘못 들은 거겠죠?
아키투러스 미쳤어요?
잘 듣게. 나도 듀크가 냉혈한인 건 알지만 그 때문에 거주지 전체가 피해를 볼 필요는 없네. 게다가 연합장군은 든든한 동지가 되어줄 수 있지. 놓쳐서는 안 되는 기회라네.
전 전혀 마음에 안 드네요.
마음에 들라고는 안 했네. 하라고 했지.
알겠습니다.
제기, 그냥 빨리 해쳐버리자고. 여기는 지미.
전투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좌표를 입력하십시오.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수송 중입니다.
골리앗 가도.
흔들릴 테니 꽉 잡으세요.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통신 개시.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안전띠 채우세요.
자네들이 올 줄이야. 정말 의외로군. 무슨 꿍꿍이지, 맹스크?
꿍꿍이라고? 꿍꿍이가 뭔지 보여주지. 이 역겨운 연합의 개.
짐, 그만하게. 내가 처리하지. 연합은 붕괴하고 있네, 듀크. 거주지들은 공공연히 반란을 일으키고 저그는 제멋대로 날뛰고. 우리가 오지 않았으면 오늘 여기서 무슨 일이 벌어졌겠나.
요지가 뭐지?
선택권을 주지. 연합으로 돌아가서 패배하거나 우리와 손을 잡고 우리 종족 전체가 저그에게 짓밟히지 않게 막거나 어려운 결정은 아닌 것 같군.
손을 잡아. 너희와? 내가 장군이란 걸 잊었나?
군대가 없는 장군이지. 내가 우리 강요 사이에 자리를 하나 만들어주지. 후방에 대충 처박아두진 않을 테니 걱정 말고 내 인내심을 시험하지 말게, 에드먼드.
별 수 없군, 맹스크. 거래 성사다.
올바른 선택이네, 듀크 장군.
이 뱀 같은 자식을 진짜로 믿다니 터무니가 없군요.
걱정 말게, 짐. 녀석은 이제 우리 뱀이니까.
사령관님, 우리 위치가 발각되었습니다. 2시간 전 대규모 연합기동 타격대가 안티가 프라임에 도착하여 우리 방어선 내에 기지를 구축했습니다. 아큐트러스 맹스크가 회견을 요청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신가. 다들 연합의 기동 타격대를 걱정하고 있다는 건 알지만 당장 논의해야 하는 중대 사안이 있다네. 우리가 확보한 데이터 디스크에는 무기 설계도가 들어있지 않았다네. 캐리건 중위가 설명할 걸세.
연합에서 초능력을 지닌 인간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고스트를 양성하고 있다는 건 알고 있겠죠. 그런데 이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자들이 저그가 고스트의 초능력 파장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걸 발견했어요.
저그가 당신을 만나러 몰려왔다는 얘긴가? <laughs> 점점 재밌어지는데.
시끄러워요. 연합은 고스트와 저그와 관련해 비밀 연구를 많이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가 훔친 건 그 퍼즐에서 작지만 중요한 부분인 행성 간 사이오닉파 방출기의 설계도예요. 이 방출기는 고스트의 것과 비슷하지만 강도가 훨씬 강한 신경 신호를 방출하죠. 심지어 다른 행성계로도 신호를 전달할 수 있고요.
연합은 이 사이오닉 방출기로 저그를 꾀어 격리시설로 끌어들인 걸세. 자네의 거주지 마사라도 그런 곳 중 하나였지.
그게 무슨 말이죠?
저그는 연합에서 개발한 비밀 병기라는 말일세. 자네들은 모두 연합이 실시한 무기 실험의 대상이었던 거지. 한 세대 전 코라를 핵무기로 파괴해서 점령한 것과 똑같이 저그를 이용해서 적을 제거하려는 속셈이네. 유일한 차이는 이번에는 아무도 반발하지 않을 거란 점이지. 외계 생명체를 끌어들인 게 놈들이라고 누가 의심이나 하겠나. 오히려 갑자기 나타나서 저그를 처치한 영웅으로 칭송할 걸세. 이제 연합이 범죄 행위의 대가를 치를 때가 됐네. 방법은 내가 잘 알지. 캐리건 중위가 연합기지에 방출기를 설치할 걸세. 사령관, 자네는 중위에게 호위를 붙여주게. 저그가 도착하면 연합의 봉쇄선을 뚫어줄 테니 그 틈을 타 탈출하면 되네. 이제 움직이지.
전 아직도 이 일이 내키지 않습니다, 아큐트러스님.
저그에게 당해도 싼 사람은 없다고 생각해요.
자네가 이번 일에 감정이입을 한다는 걸 알겠지만 과거에 얽매여 판단을 그르쳐서는 안 돼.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행하게 중위.
알겠습니다.
좋았어. 가자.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사이오닉 방출기를 설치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을 하지 않는다고 약속해 주십시오.
인류를 구하는 데 필요한 일이라면 뭐든 할 거다. 굳은 일이라고 가리기엔 우리의 책임이 너무나 막중하니.
안녕하십니까, 사령관님. 신호 수신 중입니다.
연합과 마지막 결전을 펼칠 날이 코앞으로 다가왔네. 하지만 타소니스를 직접 치려면 먼저 연합 최강의 방어군을 돌파해야 하네. 듀크 장군이 요약 보고해 줄 걸세.
나는 30번이 넘는 대규모 접전을 치르며 타소니스를 지켰다네. 그래서 방어 체계를 속속들이 알지. 타소니스에는 연합함대 집결지 역할을 하는 주궤도 정거장이 3개 있네. 우리가 중앙 정거장을 기습해서 소동을 일으키면 그 틈을 타서 소규모 부대가 행성 방어선을 돌파할 수 있을 걸세.
감탄했습니다, 장군님. 정면 돌파는 안 어울리는 분이라 생각했는데 말이죠.
연합군은 오메가 분대와 델타 분대를 정거장에 배치해서 방어하고 있네. 우리 알파 분대 녀석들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지. <laughs>
그렇군요.
어이가 없군. 알파 분대라면 절대 장비를 이렇게 두고 가지 않지. 그야말로 한심하구먼. 여기는 듀크, 방출기를 확보해서 가동했다.
누가 사이오닉 방출기 사용을 허가했죠?
내가 했네, 중위.
뭐라고요? 안티가의 연합놈들이야 나쁜 놈이었다 치고 이제 이 행성 전체에 저그를 풀겠다고요? 미친 짓이에요.
캐리건 말이 맞습니다. 다시 생각해 주시죠.
내가 심사숙고한 일이니 다들 날 믿게. 각자 자기 임무를 수행하.